Let's go!
자, 이제 무슨 운동 할래?
선생님, 저 궁금한 게 있고 질문이 있는데, 그 동양인들은 이제 광배근이 좀 짧아서 하부 운동을 하는 게 좀 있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광배 하부를 집중 공략하는 운동을 배우고 싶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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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그래도 내가 요즘에 사람들이 나한테도 댓글에 그런 질문도 오고 또 에스엔에스나 뭐 이런 데 보니까 요즘에 뭐 유튜브 같은 데 이렇게 보니까 상부 광배근 하는 법, 하부 광배 운동 하는 법 가르쳐 달라고 하는데 그런 게 과연 있겠나?
아, 있지 않을까요? 엄청 요즘 많더라고요.
아니야. 자, 한마디로 내가 먼저 결론을 <laughs> 말하면은 상부 광배근, 하부 광배근 따로 움직일 수 없습니다. 광배근은 한 덩어리입니다. 네가 보자. 여기서 예를 들어 가지고 이두박근 이래 있어.
네.
이두박근은, 이두박근 장두가 있고 단두가 있어. 어? 그럼 네 따로 이거를 움직일 수 있나? 안 되지.
네.
그러면 이봐. 광배근은 여기서 이 한 덩어리란 말이야. 네가 한번 딱 쭉 당겨봐. 포즈 잡듯이 딱 당겨봐. 그러면 이게 광배근이야. 여기 광배근인데 이거를 위에 광배근, 밑에 광배근 따로 움직일 수 있겠어? 네가 쉽게 말해 이거야. 이게 광배근이야 지금.
예.
이 광배근이 이렇게 쭉 펼쳐져 있는데 이 광배근에서 네가 상부 광배근은 뭐고 하부 광배근은 뭔데? 어떻게 움직이는데? 네가 만약에 운동을 하면은 상부 광배근 따로 움직이고 하부 광배근 따로 움직일 수 있겠나? 못 움직여. 무조건 같이 움직이게 돼 있어. 봐. 여기서 네가 광배를 이렇게 당기지. 그러면 이 광배근 다 됐는 거야, 한꺼번에. 따로는 안 움직여. 자, 이거 한번 해봐.
또 그게 또 신의 경지에 올라가면 또 컨트롤 할 수 있잖아요.
아, 헛소리 하지 마라. 자, 엉덩이 뒤로 빼고 싹 해봐. 여기서 보이나 모르겠다. 쭉, 그렇지. 어. 스톱. 지금 여기서 네가 광배근이 다 되고 있거든.
예.
상부가 되나 하부가 되나 전체가 다 돌았나?
전체가 다 들어갔어.
그래, 이거를 네가 따로 어떻게 한단 말인데.
그럼 조금 더 하부 쪽으로 가게 한 방법은 없나요? 집중 타겟을 하는 방법.
음, 그거는 이거야. 이렇게 생각해야 돼. 나봐. 사람들이 헷갈려 하는데 등은 있지.
예.
사람들이 윗등 아랫등 크면 내가 좀 이해를 해.
음.
윗등은 주로 승모근이야.
네, 네.
밑에가 하부가 보면은 광배근이야.
네.
근데 이 사람들이 자꾸 상부 광배근, 하부 광배근 이렇게 따지는데 광배근 가지고는 있잖아. 상부 따로 하부 따로 할 수가 없어. 근데 이 등을 얘기하면 승모근 따로 하, 광배근 따로, 이거는 내가 이해를 해.
아,
그러면 봐. 여기서 팔을 들어봐. 위에서 수평을 해가 당겨봐. 그러면 위에가 돼. 여기는 많이 안 돼.
네.
근데 얘를 사선으로 딱 당겨봐. 이러면 밑에가 돼. 이 차이는 느끼겠나?
아, 네네네네. 아,
이거는 돼. 물론 요렇게 한다 그래가 승모근이 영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위로 들어가 승모근만 다 된다 그래가지고 밑에가 안 되는 건 아니야. 그러면 승모근 위주로 하느냐 광배근 위주로 하느냐, 이거는 가능해. 알겠나? 근데 광배근 가지고 상부 광배근 하부 광배근은 따로 할 수가 없어. 광배근은 한 덩어리이기 때문에 같이 움직이는 거야. 알겠나?
네.
승모근 같은 경우에는 상부 승모근, 중부 승모근, 하부 승모근이 따로따로 움직여.
네.
이거는 기능이 다 틀려. 그렇기 때문에 이건 따로 할 수 있어. 상부 승모근은 이렇게 들어버리면 돼.
아, 네.
중부 승모근은 이렇게 당기는 거야.
아, 네.
이런 식으로 따로 할 수가 있지만은 광배근은 이 한 덩어리란 말이야. 알겠나?
네.
물론 여기도 한 덩어리지만 따로따로 구분돼 있어. 이거는 승모근은. 그럼 일로 와봐. 딱 들고 해봐. 시작. 여기서 여기는 힘이 많이 안 들어가지.
예.
승모근에는 상부에는 많이 안 들어가.
예.
밑으로 많이 들어오지.
예.
그러면 수도 이때 여기 힘 꽉 조여져 있단 말이야. 그지? 여기가 수축이 많이 됐어. 이게 광배근이야.
예.
여기서 네 상부가 더 많이 됐나 하부가 많이 됐나 전체가 들어왔나?
진짜.
<laughs> 그래, 전체가 들어오지. 그래 상부 하부는 따로가 올 수가 없는 거야. 그냥 되면은 같이 되고 안 되면 같이 안 되는 거야 이게.
아,
근데 승모근하고 광배근은 따로 구분해 줄 수가 있지.
네.
지금 밑으로 딱 당겨봐. 이러면 하부 승모근하고 광배근하고 같이 갖는 거야.
아,
자, 하부 승모근하고 광배근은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같이 움직여.
네.
나와봐. 쑥 올려. 이게 상방회전됐어. 견갑골이. 이때는 상방회전시키고 하방회전시키는 게 승모근 하부 섬유야. 이 승모근 하부 섬유 방향하고 이 광배근 섬유 방향이 같아. 그래 항상 같이 움직이는 거야. 알았지?
네.
그러면 중부하고 상부는 크게 안 되는 거야. 그래 광배근은 전체가 한꺼번에 되면 되고 말면 마는 거야. 알았나?
아, 네.
니 여기서 따로 움직여봐 되는가?
제가 한번 하부 승모근을 컨트롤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봐.
아, 하, 하부 광배 같네요.
어, 하부 광배 해봐. 그럼 상부는 안 됐나?
아!
그럼 하부만 됐나?
아!
됐다, 놔봐.
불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봐. 광배근은 있잖아. 여기서 이렇게 와가 여기서 좁아졌단 말이야. 한 넓은 게 이렇게 와가 이렇게 같이 묶여 들어간단 말이야.
네.
근데 여기서 어떻게 이걸, 이걸 구분 지을 수 있겠어?
아,
구분 지을 수가 없지. 맞지? 그래, 상부 광배는 하부 광배근은 이렇게 구분 짓지 마.
맞습니다.
그냥 윗등이냐 아랫등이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윗등은 승모근 위주로 가는 거고 아랫등에 이제 광배근이 가는 거야.
아,
그러면 우리 신체 구조상 있지.
예.
우리가 척추를 이래 있잖아. 척추를 지배하는 게 승모근이 상부를 지배를 해.
예.
이걸 탁 세워준단 말이야.
아,
밑에 이제 광배근이 밑에서 이렇게 딱 펼쳐지면서 하부의 허리 쪽으로 광배가 이제 탁 받쳐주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신체가 탁 바르게 펼 수 있는 거야.
아, 네네.
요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 따로따로 광배근을 할 수가 없어. 한 덩어리야, 그냥.
음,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고 안 움직이면 같이 안 움직이는 거야.
아, 네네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아,
그리고 이건 거야. 쭉 펼쳐져. 여기서는 다 모여뿐단 말이야.
네.
그리 따로 움직일 수가 없잖아.
아,
그지? 이해돼?
맞네요. 이게 다 꼬여 있는데 따로 움직일.
그래. 이렇게 넓게 있다가 쑥 꼬여져가 짧게 이렇게, 이렇게 딱 한꺼번에 모였단 말이야. 병목 현상 같이.
네, 맞아요, 맞아요. 보시잖아요, 맞죠?
그렇지. 여기서는 넓게 펼쳐져 있다. 여기서는 병목 현상으로 좁아져 있단 말이야. 이 가닥이 어떻게 따로 움직일 수 있겠어?
그러니까요.
그지? 여기는 쭉 넓게 펼쳐져 있지만. 그래, 같이 움직이는 거야. 자, 또 일로 와봐. 자, 위로 딱 들어가지고, 내회전 해가지고.
네.
자, 당겨봐. 어디가 많이 먹나? 밑에가 오나, 위에가 오나? 스톱!
밑에가 옵니다.
위에가 많이 안 오나?
아, 지금 방법 아닙니까?
응. 팔꿈치 위로 들어.
아, 위로 들면 위- 위로 합니다.
어. 위에 왔지?
예.
이때는 여기 많이 안 오지?
예.
어. 그럼 승모근이 왔단 말이야. 그지?
네네네.
그 다음 팔꿈치를 살짝 낮춰봐.
아.
이제 밑으로 해봐. 이제 밑으로 오지?
아, 네. 네.
그러면 이거는 구분이 진단 말이야. 그지?
아.
위로 팔꿈치를 내가 수평으로 당겨버리면 섬유가 승모근을 많이 쓰고, 그지?
네. 네.
이제 얘가 사선이 딱 돼버리면 밑에 게 많이 쓰는 거야. 이때는 광배가 들어왔는 거야. 그럼 밑에 광배가 되나? 위에 광배가 되나?
아.
광배는 그냥 한꺼번에 들어오면 들어오고, 자, 위로 다시 당겨봐.
아.
위로 당겨봐. 시작. 이러면 여기는 느낌 왔지?
예.
여기는 없지?
없습니다. 예.
그럼 광배는 안 들어왔지?
네.
이제 밑으로 해봐. 여기보다는 여기가 많이 들어오지?
아, 네네.
그러면 광배는 <laughs> 밑에가 들어왔나 위에가 들어왔나 전체가 들어왔나?
한 덩어리가 좋습니다.
그거라 같이 무조건 움직이는 거야.
한 덩어리. 아, 네.
이제 답 다 됐지?
네네.
모든 걸 지금 다 움직여 봤잖아. 그지?
아, 예, 맞습니다.
어, 세 가지 다 움직이는데도 광배근은 따로는 안 돼. 그리고 승모근 윗등이 되느냐 광배근이 되느냐 이 차이야.
그럼 뭐 하부를 자기가 이제 집중적으로 타겟한다는 사람이 신의 경지에 있는 사람이네요.
그, 그건 나는 모르겠고 그거는 로봇이겠지. 따로따로 움직이겠지 그 사람은.
아, 그 따로 움직이는 건 로봇.
로봇 같으면 그건 가능하겠지.
아, 진짜 제가 이제 설명을 들으면서 이제 생각이 든 건데, 이제 근육이 이제 쭉 오다가 이쪽으로 뭉쳐지는데 뭉쳐진 게 한쪽에 붙어 있는데 한쪽에 붙어 있는 걸로 움직이는데 어떻게 이게 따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음. 그렇지. 따로 움직일 수가 없지.
근데 이게
그래. 오, 이제 이해하네. 맞아.
왼쪽 오른쪽이면 가능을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이게 한 개인데 어떻게 따로 운동이 되는지.
그렇지. 응. 응. 그렇지. 그거야.